네, 템페스트라이징 관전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관전 시스템이 좀 완벽하게 구현이 안 돼 있어서 이게 그냥 보이는 것만 보이고요. 뭐 미니맵에 있는 표시라든지 유닛의 상태 같은 거를 보질 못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아는 선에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DF 대 템페스트 다이너스티네요. 템페스트 다이너스티와 GDF의 생산 방식이 틀린데요. 템페스트 다이너스티는 빌드를 다 한 다음에 즉시 건설을 하는 형태이고, 이 GDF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렇게 건물을 건설해서 건물이 이제 빌드가 올라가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이제 초반 건설을 이제 미리미리 찍어 놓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GDF가 건설이 좀 더 쉽고요. 특히 이제 멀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템페스트 리그를 생산을 해가지고 이 템페스트 쪽에 붙여가지고 설치를 할 수 있는 이 다이너스티가 좀 더 멀티를 하기에는 좀 용이합니다. 이 게임이 좀 경제 시스템이 굉장히 좀 빡세기 때문에 템페스트 확장을 좀 원활하게 좀 해야지만이 경기를 좀 제대로 이끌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GDF 같은 경우에는 이 안테나를 먹고 이제 정제소를 짓는 형태로 빠르게 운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이너스티 같은 경우에는 이 팩토리를 하나 올려놓고 전용으로 이제 리그를 계속해서 뽑는 방식으로 경기를 좀 운영해 나가면은 초보자들이 좀 쉽게 물량을 좀 제대로 뽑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다이너스티가 안테나 설치하면서 빠르게 테크 트리를 타고 있는 모습이고, 다이너스티 가드 뽑아주고 있네요. 그리고 역시 스카우트. 이게 이제 제가 하도 엔지니어 러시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보병을 좀 기본적으로 뽑아 놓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barrack 위주로 지금 병력을 구성을 하고 있는 GDF입니다. 이쪽도 일단은 바주카 보병, 가드 뽑아주고 있고요. 자, 하복 뽑아주고 있네요. 얘는 이제 미사일 차량인데 얘가 생각보다 내구성이 굉장히 약해가지고 뭐 있으나 마나한 그런 유닛이 좀 잘 안 쓰이는데, 다이너스티는 저렇게 좀 뭐 미사일을 써도 별로 좋지 않은데, 이 GDF의 센티넬이라고 하는 지프차는 그 마킹이라고 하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마킹을 해야지 좀 더 먼 사거리에서 연사를 할 수 있는데, 지금 하복으로 견제를 해주는 모습이죠. 근데 이 게임에서는 하베스트가 굉장히 좀 단단합니다. 파괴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견제가 좀 쉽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데, 초보자들한테는 좀 견제로 인해서 허망하게 게임이 끝나는 식이 아니라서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드론병이 굉장히 좀 많이 뽑혀 있는 상태고요. 폭탄병도 지금 뽑고 있네요. 자, 그리고 돌아서 다시 한번 harvest 견제를 하고 있는 GDF입니다. 자, 결국에는 좀, 예, Gatling cannon, 예, 견제를 했는데 일단 살렸어요. 이게 팩토리에 붙어 있다고 이제 수리가 되는 게 아니고 이 수리 건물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예, 수리 건물이 또 따로 있고. 자, 그리고 지금 GDF 같은 경우에는 예, Riot Trooper, 그리고 척탄병, 그리고 드론병을 두고 보병대전으로 가나요? 한번 가는 것 같아요. 병력 자체는 GDF가 지금 굉장히 없는데, 비행기도 있고요. 엔지니어 가고 있고, 아, 이 수송기네요. 자, 근데 드론병이 지금 도착했단 말이죠. 이거 수비를 해야 될 텐데요. 오, 이거 게임이 그냥 끝날 것 같은데 느낌이? 아하. 자, 엔지니어 러시. <laughs> 엔지니어 러시 했고요. 마저 공격하고 있죠? 엔지니어. 아, 근데 이게 서로가 지금 엔지니어 러시 하나요? <laughs> 기지 바꾸기인가요? 네. 얼척이 없네요. 기관총을 쏘고 있네요. 경기 좀 늦게 돌아가는데요? 네. 하지만 템페스트 다이너스티가 패배를 한 것 같네요. 네, 이 템페스트 다이너스티가 여기 <laughs> 이 건물 때문에 지금 살아나고 있는데, 네. 발전소 짓고 barrack을 짓고 있죠. 새 출발하고 있는 GDF로 지금 종변이 됐습니다. 이거 빨리 정리하러 와야 될 텐데요. 자원이 없을 거라서 병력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데미지가 굉장히 약하네요. 자, barrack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어려운 상태.
이 건물 왜 공격 안 하나요? 아, 결국에는 GG. 자, 이렇게 해서 GDF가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